안녕하십니까. 전자랜드 부산본점 윤희정 매니저입니다. 저희 매장 IoT 제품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혼수 가전 전문 매장으로 이제 요즘 젊으신 부부들이 이제 IoT 기능에 대해서 워낙 이제 질문도 많고 관심도 많기 때문에 삼성 제품 같은 경우에는 IoT 이제 전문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요즘 이제 그 젊으신 부부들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를 사용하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그 중에 IoT 가전이 이제 삼성이 워낙 이제 유명하다 보니 저희가 이제 바깥에서 외부에서 집에 있는 가전제품을 손쉽게 휴대폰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게 IoT 기능이라고 하는데, 일단 저희 냉장고 한번 제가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악도 가능하시고요. 이제 보시면은 바깥에 내가 이마트라든지 홈플러스 같은 경우에 내부에 뭐가 있는지까지 휴대폰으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냉장고 안에 내부를 제가 바깥에서 확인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제품이 있는지까지 다 되고요. 그리고 이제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여기서 이제 빅스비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Hi 빅스비, 오늘의 미세먼지 어때?
오늘 부산시 부산진구의 미세먼지는 53으로 보통이며 초미세먼지는 11로 좋음입니다.
이제 이런 기능도 가능하시고요. 혹시 이제 요리 못 하시는 분이나 아기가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워낙 인기가 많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 Hi 빅스비 유튜브 틀어줘. 이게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 가정 주방에서도 이제 이런 식으로 TV 가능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TV가 이제 삼성 TV가 있으면 연동을 해서 여기서 TV도 이제 한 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이제 에어컨도 같이 볼 수 있는데 이제 일단 에어컨 한 번 더 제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에어컨에서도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제 빅스비 기능이 가능해서 여기서 말로 하게 되면 이제 확인이 되는데, Hi 빅스비 에어컨 틀어줘.
네, 인공지능 쾌적 모드를 시작할게요. 사용 패턴을 분석 중입니다.
가정에서는 이렇게 확인이 되지만 이제 바깥에서 외출하시고 돌아오는 길에 에어컨을 틀게 할 수도 있는 기능이 휴대폰하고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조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제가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용 패턴을 학습해 인공지능 쾌적 운전을 시작합니다.
보시면 제가 이제 바깥에서 작동도 되고 이제 실내 실외도 온도가 다 확인이 가능할 수 있도록 바깥에서 집에 들어오기 전에 10분 전에라도 켜놓으시게 되면은 집에 들어왔을 때 시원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하시고 저희가 이제 TV도 같이 연동으로 할 수 있는데 TV도 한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삼성 QLED에 대해서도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삼성 TV에서도 이제 바깥에서도 켰다 껐다도 가능하시고요. 아까 냉장고에서 아니면 TV에서 냉장고 안도 보여드리게 했는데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하이비스비 냉장고 보여줘. 보시면 냉장고 TV 보면서 냉장고 안도 볼 수 있게끔 나와 있고요. 그리고 바깥에서도 보시면 저희 휴대폰으로 음량 채널까지 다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가 음량도 높일 수 있고 채널도 바꿀 수 있게끔 되어 있고, 휴대폰만 연동해 놓으면 매직 스크린도 자체에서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휴대폰과 연동을 해서 이제 가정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이런 IoT 기능을 이제 설명을 도와드리는데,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공기청정기뿐만 아니고 모든 가전제품에 IoT 기능을 다 할 수 있는 제품으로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 저기 전자랜드 본점에서 설명 도와드렸습니다.